색뜻, 뭐, 색즉시공은 들어봤는데 색이 뭔지는 모른다고?
그거 야한 말 아냐? 왜 여색을 밝힌다 이렇게 말하잖아. 색마라는 말도 있고. 오, 맞아 맞아. 주색잡기에 빠지면 패가망신한다.
그거 아니야 얘들아. 색이라는 말의 산스크리트어 원어는 바로 루우빠야. 쉽게 말하면 물질, 육신을 의미해. 루우빠의 원래 뜻은 형태와 색채와 아름다움을 복합적으로 의미하는 단어라고 해. 그리고 그중 색깔의 의미를 따서 색이라 한 거지. 형태라고 하면 형식과 실질 같은 다른 내용과 혼선이 올 수 있고, 아름다움이라 하면 너무 특수한 사례가 되니 색이라는 말을 통해 빛깔과 형태가 있는 것, 그리고 때때로 아름다운 것, 이런 맥락을 모두 포함시켜 물질, 육신의 뜻으로 쓰기로 한 거야. 한편 색의 원어인 루우빠는 찢다 깨다를 의미하는 인도 유럽조어 루우프에서 왔는데, 이 말은 영어에서는 rob, robbery, 남의 물건을 찢고 떼어내다, 강도질, interrupt 남의 상태를 깨고 찢다 방해하다, bankrupt 예산이 찢어지고 깨어지다 파산하다 등으로 남아있다고 해.
잠깐만. 찢다 깨다가 라틴 게르만을 통해 영어에서 강도질, 방해, 파산이 된 것? 오케이. 그런데 루우빠의 뜻인 모양 빛깔 아름답다는 뭔가 찢다 깨다와는 너무 멀지 않아? 나만 이거 이상해?
키키키윽 잘 지적했어. 먼저 고대 공예에서 나무나 돌을 깎아 형상을 만든다는 행위가 깨뜨리다와 모습을 빚다 두 의미를 연결했고, 그 다음 점차 보이는 측면을 강조하며 색빛 외관 쪽으로 의미가 이동해 눈앞에 드러난 형상이나 아름다움이 주된 뉘앙스가 되었다고 해. 결국 요약하면 나무돌을 깎아 형상을 만든다는 의미에서 모습을 빚다가 나와 색빛 외관을 뜻하고 눈앞에 드러난 형상과 아름다움을 지칭하게 된 거야. 이게 루우프, 찢다 깨다가 루우빠, 물질 육체가 된 과정인 거지. 참고로 루피아라는 모양을 갖춘 이라는 단어에서 현재 인도의 화폐인 루피라는 말이 나오기도 했어. 돈은 빚어진 금속인 거지.
불교적으로도 색은 물질, 육신을 의미하는 동시에 형성된 것이라는 의미도 아울러 갖고 있어. 의도한 건 아니지만 어원과 결과적으로 같아진 거지. 그래서 불교에서도 물질과 육신이란 그 자체로 있는 게 아니라 조합된 것, 비어있는 것을 의미해. 듣느라 고생했어. 그럼 쉬어.